기대가 됩니다. 저도 기대가 됩니다. 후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는 원신 시참 기대가 되는군. 투수가 사는 대로도 갈 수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laughs> 뭔가 좀 많이 발전했습니다. 어, 뭐야 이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아, 네. 네, 들어오세요. <laughs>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이거 채팅, 아, 채팅 기능 있네?
상업 전쟁에서 완벽한 사냥꾼은 흔적을 남기지 않아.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아, 아!
이건 어때?
아, 하지 마요!
안개 중.
아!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아, 캐릭터 좋은 거 쓴다고요? 캐릭터 좋은 거예요, 이거? <laughs> 저도 할까요? 네, 하세요. 하세요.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싸우지 마! 야! 싸우면 또빙. 아, 잠깐만요. 싸우면 은또빙. <laughs> 아, 길! 얼른! 인도하세요! 얼른! 네, 한 명 더 남았, 어디 갔어? 같이 가요! 어디 갔지? 알겠네? <laughs> 같이 가요. 싶으신 분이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거든요? 어, 이제 뭐예요? 아, 그만해! 그만 좀 발사! 뭐해, 이제? 만들자 어디 갔어? 만사오케이님! 어디 갔어요? <laughs> 만사오케이님! 여기 하남 도시 철도밖에 없어요. 두 명 어디 갔어? 두 명 어디 갔어? <laughs> 나라, 날아보자고요? 어디 갔는데요? 아니, 왜 저 혼자 빼고 가요? 왜 나 혼자 빼고 가요, 여러분? 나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혼자만 가지 마. <laughs> 어디 있는 거? 아, 여기 있구나. 아니야! 아, 가지 마요! 아, 가지 마요! 아, 잠깐만요! 자, 갑시다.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건배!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같이 가! 아니, 왜 스트리머만 빼고 먼저 가냐고요, 도대체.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빨리 가냐고요. 아, 숨, 아, 숨 좀 고르자. 숨 좀 고르자, 숨 좀. 올라가시게요?
응. 짠! <laughs> 짠, 짜란. 세아는 제가 왜 먹어요? 내 건데. <laughs> 아, 내 거 먹어버렸네? 이게 진정한 버스인가요? 아니거든요. 저 원래 잘합니다. 아, 나 원래 잘하는데. 아니거든요. 원래부터 망하진 않았거든요. <laughs> 원래부터 망한 건 아니었음. 진짜임. 필요하다고요? 아, 강아지! 강아지 구이는 안 필요하세요? 어. 여기 아니요? 아! 여기 맞다고요? 아, 맞는 거야? 아닌 거야? 나 간다. 나 간다. 아니면은 아니면 저 갑니다. 나 그게 워프 포인트 했으면 어떡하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물에 빠졌어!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저, 아, 또! 아, 아! 아, 씨. 아, 아, 죽을 뻔했잖아요. <laughs> 아, 죽을 뻔했네. 아, 젠장. 어디로 가더라, 이제? 아, 잠깐만, 다리가 없어! 아, 아, 깜짝이야. 어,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 아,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이, 이상하다, 이거 이상해요. 아디다스라고요? 여러분들, 제, 재밌게 보셨으면은 팔로우도 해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후원도 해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고요. 비트도 해주세요. 네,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러면은 아디오스. <laughs> 가, 감옥, 감옥 엔딩? 네, 가, 감옥 엔딩입니다. <laughs> 배, 배드 엔딩. 그럼 바이. 나. 야, 가만히 있어! 야, 찍는다고!
백삼공팔십 바람개미.
야!
만문집사야 폐쇄소 들어오는 날짜가 거의 다 됐군.
<laughs> 아우, 야. 아, 눈이 감겼잖아요.
그럼 가는 길에 한번 들러볼까?
하나, 둘, 셋. 아, 좋군. 우린 동료입니다. 저희는 싸우면 안 돼요. <laughs> 저희는 싸우면 안 됩니다. 우리, 아씨. 야! 야! 아, 나. 아! 야!